알아두면 유식해지는 경제학 지식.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 경제 이야기. 잔혹함의 대명사 가스라이팅. 계엄과 탄핵 국면에 우리는 누군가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지 않는가. 잔혹함이나 잔인함은 누군가에게 해악을 가하게끔 우리를 자극한다. 미워하거나 경멸하는 사람에게 못되게 굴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나를 슬픔에 빠뜨린 사람을 내 삶에서 쫓아내고 복수라는 명목으로 벌을 주는 내용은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흔히 보이는 이야기다. 때로는 부부나 연인 간의 잔혹한 사건들이 벌어지기도 한다. 그 중에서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정신적 학대의 개념 중 하나가 가스라이팅이다. 가스라이팅은 타인에게 정신적 학대를 가함으로써 그 사람에 대한 자신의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를 일컫는 말이다. 2022년 미국 메리엄 웹스터 사전 선정 올해의 단어로 뽑히기도 했다. 가스라이팅은 학술적으로 아직 완전히 확립된 개념은 아니고 1944년에 개봉한 영화 가스등에서 비롯된 용어로 알려져 있다. 영화의 줄거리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의도적으로 접근해 결혼한 남편이 아내의 판단력을 흐리게 해서 유산을 뺏으려는 내용이다. 영화에서 남편은 일부러 아내 몰래 가스등을 어둡게 켜놓고 어둡다고 말하는 아내에게 계속 당신이 잘못 보는 거라고 말한다. 아내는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고 미쳐가게 된다. 이후 가스라이팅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하는 심리적 지배를 뜻하는 단어가 됐다. 최근에는 가스라이팅의 의미가 교묘한 심리적 지배에서 넓어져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을 말하는 행위 전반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다. 상대가 스스로의 판단을 의심하게 만드는 심리적 조종술이라고 볼 수 있겠다. 가스라이팅의 기본 패턴은 가해자가 자신의 문제를 상대방 탓으로 돌리며 그건 내 문제야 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가해자는 이러한 조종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일까? 경제적 이득일 수도, 인정과 명예일 수도, 애정일 수도 있다. 누군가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과정은 이렇게 진행된다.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대부분 처음에는 내 말이 맞다고 저항한다. 그러다가 점점 내가 틀린 건가? 라고 의심하게 되고 마지막에는 내가 틀린 것 같아라고 인정한다. 혼란을 겪으면 사람은 자기 잘못이 아닌 것도 자기 잘못이라고 수용하면서 심리적 지배를 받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일종의 세뇌다. 가스라이팅을 당했을 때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스스로 알아차리고 의심해야 한다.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면 제3자에게 조언을 구하고 진실을 확인하자. 그 후 가해자에게 당당하게 이것은 가스라이팅이라고 말하고 들이받아야 한다. 상대의 말을 듣더라도 100% 수용하지는 않는 자기 방어가 필요하다. 문제는 가스라이팅은 일종의 세뇌이므로 진행될수록 피해자가 스스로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점이다.
가스라이팅은 부모 자식 관계에서도 발생한다. 모든 것을 자기 멋대로 하는 소위 헬리콥터 맘이 있다고 하자. 그녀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며 늘 아이에게 윽박지른다. 흔히 그런 성격의 엄마는 이런 말을 덧붙인다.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엄마의 가스라이팅에 아이는 무의식적으로 지배당할 수밖에 없다. 직장에도 못된 상사가 넘쳐난다. 상사가 인상을 쓰며 부하에게 토 달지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해라고 명령하면 부하 직원은 어쩔 수 없이 따르는 경우가 빈번하다. 정치와 경제에도 가스라이팅이 있다. 정부가 국민이 국가 정책에 의존하게 하는 심리 상태를 유도하는 것이다. 그런 통치자는 부동산 같은 중요한 자산에 대한 잘못된 입법으로 국민 생활을 극도로 어렵게 만들 수 있다. 비슷한 맥락에서 그루밍 성범죄도 늘어나고 있다. 이는 가해자가 피해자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해 신뢰를 쌓은 뒤 행하는 성적 가해를 가리킨다. 접근 방식은 가스라이팅과 유사하다. 그루밍은 원래 손질, 다듬기 정도로 해석되는데 성범죄를 수식하는 말로도 확대되었다. 어원은 마부라는 뜻의 그룸에서 온 것이다. 마부들이 말을 씻고 다듬어주기 때문이다. 피해자를 성적으로 착취가해한 후 이를 은폐하기 위해 회유하거나 협박하는 것도 그루밍 성범죄에 포함된다. 피해자는 정신적으로 취약한 상태고 자존감도 낮다. 이런 문제가 법적으로 개선되지 않으면 앞으로도 피해자는 계속 늘어날 것이며 많은 아이들이 고통에 빠질 수 있다. 학교폭력과 범죄의 경제학. 2023년 학교폭력 피해자의 복수를 담은 넷플릭스 드라마 더 글로리가 인기를 끌었다. 드라마 안의 학폭 가해자들은 대부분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지고 있다. 기상캐스터로 성장한 박연진 임지연분이 대표적인 인물이다. 극중 박연진은 여러 명에게 가스라이팅을 한다. 그녀의 남편 하도영 정성일 분이 박연진의 학교폭력 가해 사실을 알고 나서 그녀를 몰아세우자 그녀는 본인에게 유리하게 프레임을 바꾼다. 박연진은 오히려 남편에게 학교폭력 피해자 문동은 송혜교 분과의 만남을 다그친다. 오빠 그거 바람이야. 아무리 포장해도 바람이라고. 문동은과 바둑을 두는 것을 두고 바람이라고 몰아세운 것인데 하도영은 여기에 전혀 말려들지 않는다. 드라마 초기 장면에서는 섬뜩한 박연진의 가해가 가감없이 연출된다. 박연진은 마치 장난감을 갖고 놀다 망가뜨리듯 피해자 문동은을 괴롭힌다. 문동은은 박연진을 비롯한 가해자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교사가 된다. 이후 세월이 흘러 카페에서 문동은을 만난 박연진은 또다시 천연덕스럽게 가스라이팅을 한다. 너 나 때문에 선생됐잖아. 너 그대로 있었으면 이렇게까지 못 왔다. 이 정도면 가히 가스라이팅의 대명사라 할 수 있겠다. 사람들은 왜 가스라이팅을 하고 범죄를 저지를까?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경제학자 게리 베커는 범죄 행위 역시 비용과 편익에 기반을 둔 경제행위의 일종이라고 봤다. 베커의 특기는 인종차별, 교육, 가족, 범죄 등 경제학의 영역이 아니었던 주제를 경제학으로 해석하는 것이다.
그의 손을 거치면 인간의 거의 모든 행동은 비용과 편익을 비교해 내리는 합리적 선택이라는 틀로 설명된다. 이를 범죄에 대입하면 범죄 행위를 통해 얻는 이득이 발각될 가능성과 체포 후 예상되는 형량보다 높다면 범죄를 저지른다는 얘기다. 그래서 그는 수사력과 범죄 예방 프로그램, 처벌 제도를 강화해 적발 확률을 높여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의 관점에 따르면 범죄자에 대한 강한 처벌은 사회를 정의롭고 협동적으로 만드는 데 유용하다. 더 글로리에서 박연진이 문동은을 괴롭힐 수 있었던 것도 결국 학교폭력이 범죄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 처벌 수위가 낮기 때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 이는 게리 베커가 삶에서 체화해서 고안해낸 이론이다. 1960년대 어느 날 베커는 경제이론 시험을 위해 컬럼비아대로 차를 몰고 있었다. 그런데 시험 시간이 간당간당해서 차를 주차장에 세우면 시험 시간에 늦을 것 같았다. 하지만 출입문 근처까지 차를 몰고 가서 길가에 세우면 주차 위반 딱지를 떼일 위험이 있었다. 우리는 늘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선다. 그는 주차 딱지를 떼지 않기를 속으로 빌며 길가에 차를 세우고 시험을 쳤다. 기도가 통한 것일까? 그는 시험장에도 늦지 않고 주차 위반 딱지도 피할 수 있었다. 그 순간 그의 뇌리를 스치는 이론이 범죄의 경제학으로 탄생하게 된다. 1950에서 1960년대에는 미국의 많은 지식인이 범죄를 정신적 병리현상 또는 사회적인 억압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보았다. 베커는 이런 접근법에 회의적이었고 범죄의 진실을 명확히 밝히기 위해 합리주의를 적용하고자 했다. 그는 범죄 행위가 합리적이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이론적, 경험적 접근을 시도했다. 베커 이전에는 이탈리아의 법학자이자 경제학자인 체사레 베카리아도 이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다. 다만 여기서 합리적이라 함은 반드시 물질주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1764년 베카리아는 수학적 재능을 적극 활용해 범죄와 형벌을 출간했다. 그는 이 책을 얇게 수학 논문처럼 논리적이고 간결한 방식으로 썼다. 그의 소신을 들어보자. 이 글을 썼다는 이유로 온 인류가 나를 경멸하더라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 인류의 권리와 불굴의 진리를 지지함으로써 폭정과 무지에 희생되는 피해자 중 단 한 명이라도 죽음의 통에서 구해낼 수 있다면 내게는 큰 위안이 될 것이다. 베카리아의 사상은 유럽 계몽주의 정신 속에서 잉태되었다. 계몽주의는 합리적 사상과 일맥상통한다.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이유는 도덕이나 윤리의 제어를 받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체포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하더라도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다. 그러나 베커는 체포나 유죄 판결 등의 처벌에 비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얻는 이득이 크다면 누군가는 범죄자가 될 것이라고 가정했다. 이것이 바로 베커가 말하는 범죄의 합리성이다. 범죄의 총량은 합리성과 범죄에 대한 선호에 따라 결정된다. 물론 공공정책에 기반을 둔 경제정책이나 사회환경도 영향을 준다.
정책에 드는 비용, 범죄별로 다르게 부과되는 처벌, 고용기회, 학교 교육, 훈련 프로그램에 따라 범죄의 총량은 달라진다. 베커는 결국에는 사람들이 범죄가 사회적으로 비생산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고 믿었다. 범죄를 계획하거나 실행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도구나 범죄를 위해 소비되는 시간은 사회 전체적으로 비생산적이다. 그렇기에 베커는 이러한 비생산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범죄를 처벌할 때 합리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처벌에 있어서 벌금을 중시했는데 그 이유가 재미있다. 옥살이를 시키는 등 다른 방식의 처벌을 내리기보다는 벌금형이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범법자가 내는 벌금은 국가의 수입으로 직결되기 때문이다. 돈은 훔쳐가지 않지만 칩은 가져가는 사람들. 사람들은 왜 부정행위를 할까? 이것 또한 비용 편익의 문제에 해당하는 것일까? 우리는 부정한 행동이 비즈니스를 비롯하여 인간관계, 정치에서 다양하게 나타나는 모습을 목도하고 있다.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부정행위를 저지르게 하는지 관록 있는 학자들이 탐구했다. 사실상 선악의 경계선을 정하는 방법은 없다. 다이어트를 할 때 매일 오르는 체중계 위 눈금처럼 우리 행동의 정직함이나 도덕성을 명확히 잴 수 있는 저울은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몇 가지 실험을 해보면 사람들은 부정한 행위를 하는 자신에 대해 상당히 관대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미국의 행동 경제학자인 댄 애리얼리는 돈과 부정행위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실험으로 유명하다. 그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기숙사 공동 냉장고에 콜라 6캔과 1달러짜리 6장을 몰래 넣었다. 72시간 후 냉장고를 확인해보니 콜라는 전부 사라졌지만 6달러는 그대로 남아있었다. 당시 콜라는 1달러보다 저렴했으므로 돈을 집어가는 편이 더 이득일 텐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사람들은 왜 콜라는 훔쳐도 되고 현금은 훔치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까? 이번에는 문제를 맞추는 만큼 보상을 제공하는 실험의 예를 보자. 먼저 두 군으로 나눈 실험 대상자들에게 동일한 문제를 풀게 한다. 참가자들은 자신이 푼 문제를 직접 채점하고 답안지를 파기해 증거를 인멸한다. 이때 한 실험군의 참가자들은 맞춘 문제의 개수만큼 현금을 받고 다른 실험군의 참가자들은 현금 대신 포커 칩을 가져가는데 가져간 칩은 옆방에서 현금으로 교환 가능하다. 실험의 결과는 놀랍다. 현금을 가져간 실험군은 평균 6.2개의 문제를 맞췄다고 말한 반면 칩을 가져간 실험군은 평균 9.4개의 문제를 맞췄다고 말했다. 스스로 만점을 받았다고 말한 사람의 비율도 0.2%대 5.3%로 포커칩 실험군이 압도했다. 이 실험은 현금에서 한 단계만 멀어져도 사람들의 도덕성이 무뎌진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많은 사람들은 필요할 경우 회사 사무실에 비치된 인쇄용지를 집에 가져가는 것에 죄의식을 그다지 느끼지 않는다. 공무가 아닌 개인적인 용도로 쓰는 것인데도 말이다. 그러나 사무실 금고에서 10달러를 꺼내 인쇄용지를 사서 집에 가져가지는 않는다.
탕비실에 마련된 사내 간식도 집에 가져가기는 쉽다. 반면 금고에서 현금을 꺼내기는 꺼려진다. 이는 실제하는 현금 화폐와 도덕성 간의 연관성을 설명하는 대목이다. 이와 비슷하게 사람들은 온라인 게임 머니나 충전금은 지갑에서 돈을 꺼내 지불하는 것보다 쉽게 소비하는 경향이 있다. 기업은 이런 심리를 잘 이용해 결제가 쉬워지도록 고객을 내부 화폐로 유도한다. 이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비도덕적인 현상은 아니지만 자칫 무분별한 소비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 결국 인간은 자신을 구속하는 도덕적 족쇄가 풀리면 부정행위를 할 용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합법적이긴 하나 많은 전문 직업인들이 적정한 수임료 이상의 돈을 요구한다. 우리 주변에 있는 변호사, 펀드 매니저, 보험 판매원을 보라. 그들은 적정한 수준보다 높은 수임료나 수수료를 물리는 방식으로 고객들의 돈을 뜯어간다. 문제는 복잡해진 금융공학 시대에 도덕성이 사라져가고 있다는 점이다. 금융범죄에 대한 처벌이 금액이나 죄질에 비해 미미하다는 지적도 빗발친다. 현금이나 현물이 아닌 접대를 통한 부정청탁도 고질적인 문제다. 댄 애리얼리는 범죄와 편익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고 여겼다. 그가 보기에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이유는 도덕성과 더 관련이 높았다. 그는 학생들에게 10계명을 외우게 한 후 부정행위를 유도하는 실험을 했다. 그랬더니 10계명을 외운 학생들이 외우지 않은 학생들보다 나쁜 행동을 적게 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 실험을 토대로 그는 주변 사람의 행동과 사회 규범이 범죄 활동을 결정하는 데 강력한 영향을 준다고 주장했다. 따라서 강력한 처벌로 위협하는 것보다 도덕적 각성 장치로서 사회 규범을 변화시키는 방법이 더 효과적이라는 게 그의 생각이다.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는 인식을 심어줘 좋은 행동을 유도하는 넛지 전략도 이런 주장과 일맥상통한다. 넛지는 팔꿈치로 살짝 쿡 찌르다라는 뜻으로 사람의 심리를 파악해서 자연스럽게 행동의 변화를 유도하는 것을 말한다. 이처럼 부드럽고 유연하게 개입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방식은 범죄 예방을 위한 설계에도 적용된다. 일명 범죄 예방 디자인이라고 알려진 셉테드가 넛지를 활용한 전략이다. 환경을 개선해 범죄자의 범죄 심리를 위축시켜 범죄 발생 기회를 사전에 차단하고 예방하는 것이다. 이러한 현상을 감안할 때 도시를 어떻게 디자인하는가가 범죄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환경이 취약하면 범죄 발생 여지가 증가하므로 환경을 개선해 그 여지를 줄여야 한다. 깨진 유리창 이론과 범죄 심리. 학교폭력을 저지르는 이유가 무엇이든 우리 사회에 학교폭력이 만연한 것은 유리창이 깨져 있는 건물이 무수히 방치된 것과 흡사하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사소하게 생각했던 한 장의 깨진 유리창이 도시 전체를 무법천지로 만들 수 있음을 시사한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미국의 범죄학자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1982년 공동 발표한 글에서 처음 소개된 사회 무질서에 관한 이론이다.
유리창이 깨져 있는 자동차나 건물을 방치하면 그 근방에 쓰레기 버리기, 낙서, 절도 같은 비행과 범죄가 증가한다는 것이 골자다. 1969년 스탠퍼드대 심리학자인 필립 짐바르도 교수는 현장 실험을 통해 사회의 무질서는 아주 작은 차이를 통해 확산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는 두 대의 중고 자동차를 구매해 뉴욕의 후미진 골목에 두었다. 두 대의 차량 모두 보닛을 열어둔 채 주차시켜 두었고 차량 한 대에만 앞 유리창이 깨져 있도록 차이를 두고 일주일을 관찰했다. 그 결과 보닛만 열어둔 차량은 일주일 전과 동일한 모습이었다. 문제는 앞 유리창이 깨져 있던 차량이었는데 이 차는 거의 폐차 직전으로 심하게 훼손되었다. 이처럼 같은 환경과 같은 상태에서 단지 유리창만 깨져 있었을 뿐인데 사람들의 생각에는 극명한 차이가 있었다. 깨진 유리창을 고치느냐 방치하느냐와 같이 소홀하기 쉬운 사소한 차이가 큰 변화를 야기한다는 것이 바로 깨진 유리창 이론이다. 깨진 유리창 이론에 의하면 지역 사회 내 질서 위반 행위가 계속 방치되면 지역에 대한 통제 능력이 약해지며 자신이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특정 지역에 전혀 접근하지 않는 등의 생활 변화들이 일어나 지역사회에 대한 무관심이 증가하게 된다. 결국 지역사회는 기능을 상실하게 되어 그 지역의 잠재적 범죄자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 이 이론을 기반으로 뉴욕시는 1994년 범죄와 무질서를 이슈화하여 8가지 범죄 통제 전략을 추진했다. 시에서는 공공장소에서의 무질서와 무례한 행동, 경미한 범죄 행위의 단속까지 강화했다. 이러한 범죄율 감소 프로그램을 통해 뉴욕시의 범죄율은 살인율 40% 이상, 강도율 30% 이상, 그리고 침입 절도 25% 이상이 감소되었다. 사소한 물리적 환경의 강화가 범죄 예방의 중요한 수단이 되며 깨진 유리창 이론의 기본적 주장이 실제로 입증된 사례이다. 따라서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사소한 범죄에 대해서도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미국이나 영국 같은 나라가 학교폭력에 대해 무관용 정책을 견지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 우리나라에서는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을 괴롭히는 모습을 봐도 장난이라고 넘어가거나 어른들이 수수방관하기 일쑤다. 이런 환경에선 학교폭력 피해자가 기댈 곳이 없다. 한편 학교폭력 가해자의 심리에서도 질투심과 좌절감이 큰 축이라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 질투심과 좌절감은 모두 자존감에 문제가 생길 때 커진다. 질투와 좌절은 얼핏 보면 가해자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가해자는 피해자를 괴롭히는 행동에서 우월감과 성취감을 느끼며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회복한다. 또한 학교폭력 가해자들의 공통 성향에 자기애성 행동장애가 있다. 이 성향의 사람들은 자신을 중시하고 타인의 비판이나 무관심에 대한 강한 분노를 표출하는 특징을 갖는다.
자기애성 행동장애 성향을 지닌 학생은 가정에서 과보호로 자기 중심적으로 성장한 경우가 많다. 과보호를 받으며 자란 아이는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고 믿게 되고 타인에 대한 배려가 결여되어 대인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영유아기부터 꾸준한 공감 조기 교육이 중요하다. 한국교육개발원의 학교폭력 실태 조사 분석에 따르면 학교폭력 피해 3건 중 1건은 해결되지 않는다고 한다. 인간의 잔혹성과 사회의 부조리에 대처하는 방식은 나라마다 다르겠지만 잘못이 없는데도 피해자가 되는 것만은 바로 잡아야 한다. 가해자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피해자만 가해자를 두려워한다면 잘못된 사회이다. 끔찍한 학교폭력은 중단되어야 한다. 마하트마 간디의 말을 새기며 폭력이 없는 세상을 그려본다. 부당한 법률은 그 자체가 일종의 폭력이다. 그 법률 위반에 대한 체포는 더한 폭력이다. 나는 폭력을 반대한다. 왜냐하면 폭력이 선을 행한 듯 보일 때 그 선은 일시적일 뿐이고 그것이 행하는 악은 영원하기 때문이다. 세상을 규율하는 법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점검하며 간디의 폭력에 관한 말을 가슴 깊이 새겨야 할 것이다. 이상으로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 경제 이야기, 잔혹함의 대명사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